매력 간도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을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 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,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, 만만하게 봤구나.
너도 찢어줄게.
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
슬픈 민들레야 사랑 저그려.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무 싫어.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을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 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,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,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
슬픈 민들레야 사랑 저그려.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무 싫어.
그 노래를 나를 잊으며 사소서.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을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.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
슬픈 민들레 사랑 쳐드려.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무 싫어.
그 노래를 나를 잊으며 사소서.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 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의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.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
슬픈 민들레 사랑 쳐드려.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무 싫어.
그 노래를 나를 잊으며 사소서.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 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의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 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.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
슬픈 민들레 사랑 쳐드려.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무 싫어.
그 노래를 나를 잊으며 사소서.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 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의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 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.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
슬픈 민들레 사랑 쳐드려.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무 싫어.
그 노래를 나를 잊으며 사소서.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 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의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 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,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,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
슬픈 민들레 사랑 쳐드려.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무 싫어.
그 노래를 나를 잊으며 사소서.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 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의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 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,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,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
슬픈 민들레 사랑 쳐드려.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무 싫어.
그 노래를 나를 잊으며 사소서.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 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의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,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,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
슬픈 민들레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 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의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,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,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
슬픈 민들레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 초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의 소개합니다.
본선 일 차전 주홍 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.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 슬픈 민들레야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무 싫어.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
매력 간도청과 본선 일 차전 전사들의
본선 일 차전 주홍 글씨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
나 이십 년 차 차지연인데.
너 나와. 너 나와.
대박 났어.
내가 만만해?
구나 만만하게 봤구나. 너도 찢어줄게. 머리 꼭대기에 깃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
아, 나 무서워. 집에 가. 이거 너무 재밌는 매치야. 슬픈 민들레야
빈예서도 나와.
야, 파국이다.
야, 너무 싫어.
본선 일 차전 일 대일 현장 지목전입니다. 결과 보여주세요.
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
아, 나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. 진짜 못하겠어.